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탄핵 반대 단식 농성을 벌이는 지지자들에게 부디 단식을 멈추시고 건강을 회복하시길 간곡히 당부드린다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메시지를 낸 건 지난 팔 일 서울구치소에서 석방된 이후 십이 일 만인데요. 지난 구 일 윤 대통령은 한남동 관저에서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 비상대책위원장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를 만난 이후에 추가적인 입장 표명을 자제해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며 분신 후 소천한 고 권태훈 열사와 관련해서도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과 시민사회 수석이 빈소를 찾아 대통령의 위로 말씀을 대신 전달했습니다. 고인의 뜻을 잘 받들겠다는 대통령의 말씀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저희 밖에도 대통령 대리인단 변호사를 비롯한 각계각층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잠시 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지금 제 옆에 보시고 계신 글은 지난 칠 일 낮 열두 시께 서울 중구 도시건축 전시관 옥상에서 온몸에 불을 붙여 분신을 시도한 지금은 고인이 된 고 권태훈 열사가 남긴 유언입니다. 저는 젊어서 진보였습니다 라고 시작되는 유인물에는 유언이 적혀 있었는데요. 김대중 씨를 좋아했고 고 노무현에게 한 표 찍었다고 한 권 열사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미선이 효순이 미군, 미군 탱크에 의한 교통사고와 광우병 사건 그리고 세월호 사건을 보면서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뒤에 숨은 종북 세력들의 음모가 엄청났고 이제는 좌우의 문제가 아니고 옳고 그름의 문제다라고 적었는데요. 자, 그러면서 권 열사는 간첩 이재명, 이석기, 박선원 그리고 친중 세력 경찰, 법원 판사, 선관위원 또 국민의힘 배신자들을 열거했고 뒤이어 종북 세력인 이념에 빠진 성공회 신부들, 대형교회 목사 이들 모두가 공산주의자와 동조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이 있는 한 우리나라는 공산주의 국가가 될 것이고 나라의 미래가 없고 젊은이들의 미래도 없다. 교회와 모든 종교가 서서히 없어질 것이다 라고 한 권 열사는 생각 있는 모든 백성들 죽을 각오로 맞, 맞섭시다. 아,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라면서 글을 마쳤습니다. 경복고 졸업생인 고 권 열사는 지난 삼월 칠일 서울 중구 도시건축관 옥상에서 윤 대통령 탄핵 반대의 뜻을 밝히면서 분신했고 전시관 관계자가 소화기로 불을 끈 이후 고인은 화상 전문병원으로 이송돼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았으나 십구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경 칠십구 세의 나이로 소천했습니다. 아, 대통령의 탄핵 소추에 항거해 분신한 사례는 일월 십오일 과천 공수처 앞에서 분신 후 오 일 만에 운명을 달리한 고 김태권 열사에 이어 올해 두 번째인데요.
제밖에도 대통령 탄핵 반대와 기울어져가는 나라를 걱정하며 삭발과 단식 투쟁을 하고 계신 애국 시민분들도 어, 현재 많이 계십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늘 어, 이분들에게 전하는 대통령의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윤 대통령께서 메시지를 낸 건 지난 팔 일 서울구치소에서 석방된 이후 십이 일 만입니다. 지난 구 일 윤 대통령은 한남동 관저에서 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를 만난 이후 추가적인 입장 표명을 자제해왔었는데요. 자, 윤 대통령은, 윤 대통령은 탄핵 반대 단식 농성을 벌이는 지지자들에게 탄핵 심판 결과가 아무리 중요해도 여러분의 생명보다 소중할 순 없으니 부디 단식을 멈춰주시고 건강을 회복하시길 간곡히 당부드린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인요한 국민의힘 의원을 통해 헌법재판소 앞에서 이십삼 일째 단식 농성 중인 전지영 국가정의실천연합 사무국장 등 지지자들에게 제 이런 말과 함께 단식 중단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의 메시지는 다른 곳에서도 전달이 됐는데 강의구 부속실장 등 대통령실 참모들은 앞서 보도해드린 탄핵에 반대하며 분신한 고 권태훈 열사의 빈소를 찾아 조문했습니다. 참모들은 유가족들에게 윤 대통령께서 비보를 접하시고 정말 가슴 아파하셨다. 아버님께서 남기신 유서도 몇 번이나 읽어보셨다며 유가족들께 정중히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아버님 뜻을 잘 받들겠다는 말씀도 전해달라고 하셨다라고 전했습니다. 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조했던 윤 대통령이었고 비상계엄의 명분 중 하나가, 명분 중 하나가 바로 이것이었기 때문에 윤 대통령께서도 고 권 열사의 유서에 많은 공감을 느끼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제밖에도 오늘 빈소에는 윤석열 대통령 대리인단 소속 김계리, 송진호 변호사가 빈소를 찾아 조문했고 김기현 국민의힘 의원이 찾아와 조문하기도 했으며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권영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조정훈 국민의힘 의원 등을 비롯해 고 권 열사의 의지에 감동한 많은 국민들이 근조화환을 보내 고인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오후에 속보로 전해진 소식입니다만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일이 다음 주 월요일로 잡히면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했음을 알리고 있는데요. 아, 따라서 긴장감도 더욱 고조될 전망입니다. 현재 헌법재판소 앞에서 목숨을 건 단식투쟁을 진행 중인 앞서 소개해드린 전지영 씨의 경우에는 단식 이십삼 일째, 김복은 목사는 단식 십육 일째, 김영주 씨는 단식 십일 일째, 윤경숙 씨는 단식 십일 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재중 응급실에 실려갔던 윤경숙 씨와 김영규 씨는 메디컬 체크와 안정조치 후에 오늘 다시 단식장으로 복귀해 단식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자, 이 밖에도 오늘은 탄핵에 반대하는 중고등학생들의 삭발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창 멋부리는 것을 좋아할 나이에 삭발을 한다는 것은 얼마나 이들 학생들의 결기가 대단한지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아, 국민의힘에서는 나경원, 추경호, 김민전, 조배숙, 서명옥, 이인선 의원 등이 시우 릴레이 연좌 농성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인요한 의원은 필리버스터 기자회견 중에 마이크를 요청해 시민들의 단식 농성을 중단을 호소, 단식 농성 중단을 호소했었는데요. 아, 이를 지켜보는 윤 대통령의 마음 또한 굉장히 편치 않을 것입니다. 직무가 정지돼 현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헌법재판소의 선고를 앞두고 있는 매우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메시지를 내는 것조차 매우 조심스러운 상황에서 대통령의 메시지가 여러 경로를 통해 나왔다는 것은 애국 시민들의 투쟁에 대통령께서 많은 힘을 얻고 있다는 방증임과 동시에 대통령 본인 때문에 많은 희생자가 나오는 것은 아닌지 많은 걱정을 동시에 하고 있다는 방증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자, 이러한 투쟁들이 대통령 탄핵 각하나 기각으로 대통령이 직무에 복귀해 우리의 투쟁이 결코 헛되지 않고 나라를 정상화하는 밑거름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아울러 어, 헌법재판소 주변 등에서 어, 목숨을 건 투쟁을 하고 계시는 많은 애국 시민분들에게 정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당부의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